한국을 위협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수단, 북한 잠수함 전력에 대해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한국을 위협하는 북한 잠수함 전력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지난 2022년에 발간된 국방백서에 따르면 북한은 해군 전력의 약 60%를 평양 원산선 이남에 전진 배치해 언제든지 기습 공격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다고 합니다. 다만 해군 전력 대부분이 운용시간과 순항거리가 짧은 체급이 낮은 함정으로 편성돼서 전면전 시 작전 능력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단순 함정 수만 보면 세계 3위를 자랑하지만 해군 전력의 80.5%가 고속정, 16.7%가 잠수함, 1.9%가 초계함, 0.5%가 호위함인데요. 그러니까 북한 해군의 80.5%는 체급이 높은 함정에 실질적인 피해를 주긴 어렵다는 거죠. 김정은이 최근 해군력 강화를 많이 주문했지만 한국 해군과의 격차는 여전해서 최근에 건조한 3000톤급 잠수함은 소련의 로미오급 잠수함의 추진 체계를 답습했습니다. 로미오급 잠수함은 기술적으로 2차 대전의 유보트에서 약간 발전한 수준이라 추진 체계가 너무나도 낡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북한은 동해와 서해가 서로 갈라져 있어서 해군력을 따로 키워야 하는데요. 그래서 북한도 직접적으로 한국과 해상에서 전면전을 벌여 이긴다는 생각은 하지 않죠. 북한은 치고 빠지는 식의 기습 공격을 위해 어뢰와 대함미사일을 탑재한 함정을 다수 건조하고 있으며 호위함에는 순항미사일을 탑재해 장거리 함대지 공격 능력을 갖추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수함은 낡아빠진 추진체계를 사용해서 1950년대 수준의 경운기라고 놀림받지만 엔진을 끄고 해류를 타는 식으로 기술적 한계를 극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북한은 기습 공격에 초점을 맞춘 해군력 건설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특히 전술핵을 기습 발사할 경우 단 한 발이라도 요격하지 못하면 엄청난 타격으로 이어질 수 있죠. 북한은 1963년 소련에서 수중 배수량 1300톤의 위스키급 잠수함을 도입했고 10년 후인 1973년 중국에서 로미오급 잠수함도 수입했습니다. 그렇게 소련과 중국에서 들여온 잠수함을 기반으로 1976년부터 자체적으로 잠수함 건조에 들어갔고 그 결과 2023년 3월 824 영웅함에서 장거리 전략 순항미사일을 시험 발사했습니다. 그러더니 2023년 9월 함경남도 신포 조선소에서 첫 전술핵 공격 잠수함인 김군옥 영웅함을 선보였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등 10개 발사관에서 각종 시험 발사를 할 거라 예상되는데요. 북한이 전술핵 공격 잠수함을 진수해 기동 성능을 포함한 시험 운항은 거의 끝났을 거로 보이고 올해부터는 탑재 무기체계에 대한 기능 시험을 할 거로 분석되죠. 반면 한국은 북한보다 30년이나 늦은 1993년에 독일에서 209급 잠수함을 처음 도입했고 이번 함부터는 국내에서 조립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에서 원자재를 사들여 209급 잠수함 9척과 214급 9척을 국내에서 조립 생산했고 독일 설계도로 조립 생산하고 수리 정비하면서 잠수함 건조 노하우를 터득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이 완전 독자 기술로 2018년 진수한 3000톤급 도산 안창호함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디젤 잠수함인데요. 수적인 측면에서는 북한보다 열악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북한을 압도하고 있죠. 하지만 이제는 북한이 핵잠수함을 만들면서 다시 30년을 앞서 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핵잠수함을 만들기 위해서는 한미 원자력 협정 문제도 있지만 지금부터 시작해도 설계부터 건조까지 최소한 10년 이상 걸립니다. 디젤 잠수함은 북한에 뒤처졌지만 핵잠수함까지 뒤처질 이유가 없는데요. 한국이 북한보다 국방비를 50에서 60배 이상 쓰는 만큼 경제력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앞서고 있죠. 사실상 핵무장한 북한의 비핵화는 더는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 한국이 핵무장하지 말아야 한다는 명분과 논리도 설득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전술핵 잠수함 53척에 전략핵 잠수함 6척을 보유했고, 러시아는 전술핵 잠수함 38척에 전략핵 잠수함 11척을, 일본은 디젤 잠수함 22척을 운용하고 있는 만큼 주변국의 잠수함 전력은 질은 물론 양도 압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군의 군사력은 미국과 러시아, 중국, 인도, 일본에 이어 세계 7위권으로 국내외 전문가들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는 프랑스와 영국보다 높은 순위죠. 그리고 국방과학기술 순위는 미국과 프랑스, 러시아, 독일, 영국, 중국, 일본, 이스라엘에 이어 9위이며 방산 수출 규모도 9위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이 언제까지 과도하게 안보를 미국에 의존해야 하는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군이 독자적으로 북한의 핵잠수함을 추적 감시하려면 핵잠수함을 보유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최첨단 디젤 잠수함인 도산 안창호함도 핵잠수함을 수중에서 추적 감시하기는 역부족이죠. 잠수함이 잠수함을 추적 감시하기 위해서는 최소 1.5배에서 2배의 속력으로 24시간 계속 따라붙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수중에서 시속 11km로 다니는 디젤 잠수함을 잡으려면 시속 22km는 되어야 하고 24시간 추적 감시할 수 있는 건 핵잠수함밖에 없습니다. 사실 한국도 이를 모를 리 없어서 2000년대 초부터 핵잠수함 설계와 건조 연구를 해왔는데요. 이미 상당한 수준의 독자 기술을 확보했지만 우라늄을 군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제한하는 한미 원자력 협정으로 인해 원자로에 들어가는 핵연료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없습니다. 공격 핵잠수함 원자로에는 핵무기를 만들 수 없는 수준인 농축도 20% 미만의 우라늄이 필요하지만 미국은 이를 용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최첨단 잠수함을 독자 건조할 수 있는 기술력도 갖추고 있어서 핵연료 문제만 협력해주면 핵잠수함 보유국이 되는데요. 독자적인 기술력은 호주보다 훨씬 앞서 있죠. 미국, 영국, 호주 간 2021년 9월 체결한 안보동맹 오커스를 통해 호주 정부가 2040년대까지 8척의 공격 핵잠수함을 건조합니다. 오커스 체결로 미국과 영국은 호주의 핵잠수함 개발을 지원했고 일본까지 핵잠수함 건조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북한이 지난해 진수한 전술핵 잠수함이 1년 정도 흐른 올해쯤이면 전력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북한의 위협은 한미 모두의 위협으로 북한의 전술핵 잠수함은 미국까지도 기습 타격이 가능하죠. 북한은 2021년 1월 14일에는 잠수함 발사 다탄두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북극성 5형을 공개해 한국과 미국을 긴장하게 했습니다. 북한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2023년 3월 24일에 러시아의 포세이돈을 모티브로 개발한 핵어뢰 혹은 수중 드론인 해일을 공개했는데요. 북한은 이어서 2024년 1월 24일에는 사거리 2000km의 불화살 3-32를 해상에서 시험 발사했죠. 현재로서 가장 위험한 시나리오는 바로 중국의 대만 침공으로 이 과정에서 북한의 핵잠수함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해 오키나와, 괌 등지에 미군을 기습할 수도 있습니다. 북한의 핵잠수함은 대양으로 나갈 필요 없이 한국이나 미국의 대잠수함 전력이 접근하기 어려운 동해 혹은 서해의 공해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 구형인지 신형인지는 상관없어집니다. 천안함 피격 사건 전에도 북한의 잠수함은 1950년대 수준의 경운기라서 공격하기도 전에 초계함에 좋은 먹잇감이 될 거라는 주장이 있었는데요. 그런 수준의 잠수함이 1980년대에 건조한 천안함을 기습해 격침시키고 유유히 도주하기까지 했죠. 핵탄두가 들어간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장비한 전략 핵잠수함 보유국은 미국, 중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인도 6개국으로 이런 전략 핵잠수함은 핵전쟁 억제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런 만큼 한국도 전략 핵잠수함까진 아니더라도 공격 핵잠수함을 보유해 북한의 핵잠수함 위협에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은 북핵 위협에 대비해 전략자산을 상시 전개 수준으로 한국에 제공하겠다고 하지만 정작 핵무장은 고사하고 핵잠수함 보유조차 용인하지 않는데요. 한국은 핵잠수함을 만들 기술과 능력을 이미 확보해서 한국이 핵잠수함을 만들 때 핵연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미국 행정부가 행정명령만 내려줘도 군함의 추진체로 사용할 수 있게 되죠. 김정은이 최근 일선 해군부대와 조선소를 부쩍 시찰하고 지도하는 걸 북한이 공개한다는 건 이미 핵잠수함 건조 진도가 많이 나갔다는 걸 의미합니다. 북한 정권 특성상 김정은이 직접 현장을 시찰했다면 거의 완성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는 걸 예고하는 만큼 한국군이 핵잠수함으로 최전방을 수호하면 미국도 안전할 수 있습니다. 과거 샤를 드골이 한 말이 있죠. 미국은 파리를 지키기 위해 뉴욕을 포기할 수 있는가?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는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제일 나은 선택만을 하길 바랍니다. 한국을 위협하는 북한 잠수함 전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